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뭐 저녁 야간 축구 분석 이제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뭐 잠깐 복귀하고 가자 하면은, 일단 어제 음 이거였나? 어, 어제 뭐 일야랑 뭐 국야랑 뭐 국내 경기 음,
황금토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봤을 때 뭐 어제는 뭐 전체적으로 뭐 메인을 가져갔던 보라색 경기는 뭐 잘 들어왔죠. 롯데도 이겼고, 뭐 한화도 결국에는 뭐 회장님 버프도 있었고, 뭐 아무튼 종국이 형도 있었고, 아무튼 이겨줬고, 그 다음에 엘지도 이겨줬고, 땅콩도 이겨줬고, 그래서 뭐 국내는 다 맞았습니다. 가져간 경기. 그 다음에 일야는 뭐 세이브 풀, 요코 승, 뭐 개막전 음, 가져간데 잘 됐고, 그 다음에 소백 언더도 됐는데 요네임 경기가 오버가 안 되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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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였나? 오늘 라코, 오늘 누구랑 했노? 지, 지바랑 했죠. 오늘 경기도 뭐 언더 뜨긴 했는데, 근데 카토가 나와가지고 그래도 프렌의 황제 카토, 우와사와, 또 누구 있노? 이토. 어, 오늘은 근데 프렌을 못 해주네. 아무튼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어제 축구 같은 경우에는 뭐 축구는 별점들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무농사는 뭐 하나 들어왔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이제 물브 뭐 가져갔던 거, 음, 뭐 엘이 마인 됐고, 다저스도 뭐 승 마인 봤는데 그래도 엘이 마인이 좀 더 푸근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 다저스도 결국에 뭐 마인 해줬고, 클블도 왜 계속 배당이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뭐 클블도 승 해줬고, 휴스턴이 뭐, 뭐 어제 경기랑 뭐 또 똑같은 벌레짓을 하네요.
과감히도전님 구독 육 개월 감사합니다.
어, 그 부분이 좀 아쉽고, 그래서 뭐 어제는 뭐 이렇게 됐습니다. 뭐 아쉬운 거는 결국에 어제 이 썬더랜드가 무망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건 봐도 좀 이해가 안 간다. 뭐 주포 제클라 빠지고 나락으로 가던 썬더랜드가 그것도 원정 경기에서 그것도 클린시트를 하면서 이 대 영으로 이기다니, 뭐 공은 둥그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런 이제 무농사 표가 보고 싶다, 아니면은 뭐 별점 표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어 제일 높은 등급 십팔만 원짜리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가도록 할게요.
제이크 칠십구님 구독 사십사 개월 감사합니다.
어, 빠르게 후딱 가보도록 합시다. 어, 지수요. 뭐 어떻겠노? 뭐 지수 혼자와의 싸움이죠. 사실상 감독도 딱 능력이 없죠. 나머지 선수들도 계속 뭐 지수만 바라보고 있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자, 첫 번째 경기 갈게요. 첼시 대 번리 할게요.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첼시 대 번리, 일단은 첼시 산체스 키퍼, 뭐 콜 월, 그 다음에 리스 제임스, 우고, 그 다음에 추크베메카, 라비어, 라비아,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은쿤쿠, 뭐 이래도 결장이고, 구스토, 뭐 벤치렐, 뭐 미정이긴 해요.
부자가 될 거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냥 뭐 그냥 똑같다 보시면 돼요. 그냥 오랜만에 뭐 축구 리그 경기 하니까 그냥 적어드리는 거고, 뭐 베이어라든지 뭐 그냥 기존의 수비 미정자들, 그 다음에 그냥 원래 결장했던 콜레쇼, 그다음 램지, 레드몬드, 그다음에 포파나 결장.
슬로울리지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일단 오늘 경기 뭐 번리 뭐 그 A매치 하기 전에 결국에는 승리를 챙겨가긴 했는데, 뭐 갔다 와서도 달라질 거란 생각은 또 안 들기도 하고, 그리고 번리가 요새 뭐 이기고 뭐 비길 수 있었던 또 원동력 중에서는 이제 포파나가 뒤늦게 이제 임대 와가지고 합류해서 어 경기를 임해, 임하면서 이제 앞선에 뭐 화력을 좀 도, 도움을 좀 줬죠.
필플러스 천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어 최근에 이 포파나가 두 경기 동안 뭐 두 골 연속으로 박으면서 승리도 기여하고 뭐 비기는 경기도 하고, 근데 오늘 이제 포파나가 결장하는 이유는 결국에 이제 첼시에서 임대 계약 문제로 인해서 나올 수가 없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안 그래도 뭐 기대치가 없는 번리인데 그래도 포파나 좀 활용하면서 그래도 조금씩 앞선이 나아지는 상황이었는데 그것마저도 안 된다.
무지개똥님 구독 십삼 개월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원정 경기에다가 번리 그냥 믿을 수가 없잖아요. 단지 근데 이제 첼시, 이 <laughs> 첼시, 이 포체티노의 첼시가 우리한테 별로 좋은 기억들이 잘 없잖아요. 그리고 뭐 이길 것 같은 경기도 맹구처럼 막 터지는 경기도 몇 번 주고, 근데 그래도 이거는 번리를 찍을 수가 없습니다. 조건적인 부분들이 다 안 좋기 때문에 저 경기는 어, 그래도 배당값 할 거라 봅니다. 첼시 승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굳이 보면 오버 봐야죠. 뭐 그냥 번리 혼자서도 오버 만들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예. 세필드 대 이제 풀럼. 세필드는 뭐 주포 공격수인 아처 미정이고, 그 다음 그냥 기존 뭐 결장자들 있잖아요. 안 적을게요. 풀럼. 풀럼은 뭐 베스트죠, 베스트. 음. 이 경기도 뭐 쉽게 생각해야죠. 세필드가 뭐 경기력이 다시 뭐 좋아진 그런 시점도 아니기도 하고, 뭐 잠시 휴식기를 거쳤다 하지만 갑자기 빡치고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안 든다. 물론 그런 건 있죠. 이제 강등 버프들이 슬슬 나오는 시, 시, 시기가 다가오긴 했는데, 사실상 <laughs> 위에까지는 팔 점 차다. 팔 점 차면은 최소 뭐 세 경기 이상은 돼야 되죠. 뭐 삼 연승, 사 연승, 오 연승 갈 건덕지도 아니기도 하고, 그냥 강등이 맞다 생각하고 올 시즌 예상했던 것처럼. 그 다음에 풀럼이 뭐 최근에 경기력 자체가 뭐 좋죠. 오히려 나쁘기보다는 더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고, 일 차전에서 맞대결도 이겼고, 단지 뭐 조금 꺼림칙한 부분은 그거죠. 생각보다 배당이 좀 좋다. 그 다음에 뭐 풀럼이 딱히 순위에 대한 동기부여가 좀 승점을 봤을 때 미비한 부분이 있긴 한데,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풀럼의 이제 원정 성적이 좀 안 좋죠.
일루미나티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올 시즌 두 번밖에 승리를 못했으니까. 어. 근데 그런 이제 원정에서의 승률도 좀 포함해갖고 뭐 준 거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요 경기는 뭐 풀럼승 봐야죠. 풀럼이 뭐 딱히 안 좋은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경기력이 나빴던 것도 아니고, 어, 저 정도 배당이면은 찍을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볼게요. 오버. 음.
개그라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토트넘 대 루턴. 음. 자, 이 경기 어, 뭐야, 개그라님은 왜 갑자기 썼지? 자, 요 경기 어, 오늘 표 안 받아갔나? 잠깐만요. 좀 보내드리고. 어. 자, 이 경기 어, 일단 토트넘 딱히 부상자가 없죠. 이제는 다 대부분 다 돌아왔습니다. 그냥 프리라, 거의 프리라 보시면 되고, 그다음 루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부상자가 뭐 원래 기존에 빠졌던 애들 뭐 많죠.
노동왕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뭐 다 적어야 되나? 그냥 안 적을게요. 너무 많아서. 뭐 수비 라인에 벨, 뭐 오쇼, 그다음 로키어, 안데르센 뭐 이런 데 결장이고, 그다음에 오늘 추가적으로 뭐 맹기도 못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한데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걔까지 못 나오면 이제 수비는 거의 폭발이죠. 끼케야 뭐 카보레랑 그 누구 한 명 주전 걔 한 명에다 플러스 알파로 이제 맹기 아니면 다른 애들 쓰고 하는데 글쎄요. <laughs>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원래 기존의 주포 공격수인 아데바요가 결장 중이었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오그벤네까지도 결장한다. 뭐 공격, 그 다음에 미드 쪽은 뭐 엄청 큰 타격은 없는데 수비 쪽 뭐 문제죠, 문제. 그래도 최근에 루턴타운 보면은 골은 잘 넣어요. 어, 골은 잘 넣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오늘 추가적으로 앞선에 더 추가적인 공백도 있기도 하고 애초에 기본적으로 수비는 안 좋은 팀. 물론 토트넘도 감독 바뀌고 공격 축구를 구사하긴 해요. 수비력이 좀 후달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공격에서도 토트넘이 더 밀릴 순 없죠. 좀 완전체에 가까운 이제 스쿼드기도 하고 그냥 완전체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 차전 맞대결 했을 때 토트넘이 루턴타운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뭐 좀 힘들게 이겼나 생각할 수도 있어요. 기록지 상으로만 보면. 근데 그 뭐지, 후반 초반이었나, 아무튼 퇴장당했죠. 퇴장당하고 그때 이제 조금 밀리는 경기 했지만은 뭐 퇴장만 안 당했으면 또 토트넘이 또 one side하게 충분히 뭐 풀어갔을 그런 경기라 생각합니다. 저 경기는 또 홈이기도 하고 토트넘 승 보고 마인 승 보고 그 다음에 오버까지 볼게요. 여기는 삼 점 오의 오버 배당이 상당히 낮죠. 뭐 최근에 루턴의 행보와 토트넘 생각하면은 뭐 오버지 오버, 뭐 그래도 오버죠 뭐. 그 다음에 에스턴 대 울버 할게요. 에스턴은 존 맥긴 결장이고 캐시, 그 다음에 카마라 결장 중이고, 그 다음에 울버 도슨 결장하고, 그 다음에 서브 미드필더인 벨레가르드 결장하고, 그 다음에 네토 황희찬 결장에 쿠냐 미정인데 아마 나올 것 같긴 하고, 음. 아무튼 뭐 울버가 지금 공격 라인 쪽에 황희찬은 뭐 그렇다 치지만은 그래도 다행인 거는 쿠냐가 미정이라 하긴 한데 아마 복귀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이제 복귀하니까 그 뭐 구성하면은 쿠냐에다가 뭐 사라비아 이렇게 뭐 네토까지 해야 되는데, 에, 네토도 빠진다. 하, 좀 공격이 좀 빈약하긴 해요 솔직히. 예. 근데 에스턴 같은 경우에는 존 맥긴의 이제 영향력도 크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앞선 자체는 탄탄하게 좀 잘 있는 부분도 있고 좀 더 나은 쪽은 에스턴 쪽이 낫지 않나. 아, 물론 울버의 최근에 경기력도 나쁘진 않은 건데, 예, 그래도 에스턴이 이제 홈에서 경기했을 때, 예, 그 승률도 훨씬 더 뭐 잘 나오는 그런 부분도 있고, 아무리 생각해도 하, 쿠냐가 뭐 뛰쳐나오긴 하지만, 뛰쳐나올 수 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뭐 경기를 쿠냐가 뭐 많이 뛰었던 것도 아니고 좀 부상이 있어가지고 잘 못 뛰어 컨디션적인 부분이 얼마나 올라왔을지 그것도 좀 고민이기도 하고, 그래서 경기는 에스턴 승쪽 그래도 보는 게 맞지 않나.
마이웨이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요 경기 언더 볼게요. 언더. 어, 언더. 울버도 최근에 이제 옛날과 다르게 골을 잘 넣고 있긴 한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음, 공격에 좀 기대가 좀 잘 안 되긴 해요. 그리고 기준점이 이 점 오가 아니고 삼 점 오니까 언더. 그 다음에 이 다섯 번째 맹글 대 프라이부르크. 하기 전에 물 좀 마시게, 물 좀. 자, 요 경기 맹글은 코네 결장, 그냥 뭐 서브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프라이, 프라이는 살라이 미정이긴 해요. 뭐 앞선 공격 라인이죠. 그 다음에 수비라의 긴터, 그 다음에 라인하르트 뭐 이런 애들은 결장 중이었으니까. 자, 이 경기 일단은 어 맹글도 공격적인 화력은 어느 정도 뭐 잘 나오고 있는 시점이고, 프라이부르크도 뭐 골은 잘 넣는다. 어, 근데 수비력이 좀 후달리는 그런 부분이 있다. 일단 그게 기본적으로 밑바탕이 되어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프라이 뭐 같은 경우에 홈에서 뭐 좀 더 성적이 좋긴 하지만은 원정에서의 경기도 보면은 골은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꼬박꼬박 뭐 두 골 세 골씩은 아니라도 한 골씩은 좀 잘 박아주거든요. 미넨글라, 어, 미넨글라의 이제 수비력 생각하면은 충분히 뚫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경기는 오버를 찍기에 그래도 괜찮은 경기지 않나. 그리고 오늘 생각해보니까 오후 경기는 그 뭐야 <laughs> 전북 경기 어, 뭔가 촉이 존나 왔는데 이제 오버 한번 뜰 때 됐는데 배당도 역배고, 어? 핵오버 뜨고, 어? 수원 경기, 수원에프씨 경기도 오버가 괜찮아 보이는 경기 오버도 들어왔고, 요것도 마찬가지. 오늘은 오버의 느낌이 좋기 때문에 요것도 오버로 조금 찍기에 괜찮지 않나. 그냥 봤을 때 경기 얘네들이 붙었을 때 느낌 생각하면은. 그래서 요 경기는 오버 보고, 그냥 승패는 승패로 봤을 때 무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은 그래도 맞대결했을 때 오연무 좀 잘 안 나오긴 해요. 그런 부분 봤을 때 승패로 갈린다 생각하면은 그래도 어, 홈 맹글 찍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음. 요코에프씨요. 요코에프씨는 언더 봤잖아요. 아까 말했지만 오버가 오늘 잘 되나 보다. <coughs> 그 결국에는 가셨나 보네요. 음. 뭐 저는 둘 다 안 가긴 했지만 말하면서도 안 간다 했잖아요. 안 갔는데 생각이 맞으신 분만 가봐라. 요코는 누가 봐도 언더인데 배당이 너무 높아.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오버가 떴네. 그것도 심지어 센다이가 이겼네. 센다이 한 골도 못, 못 넣던 최근 벌레 같은 인간들이 어? 두 골이나 박았네. 라이프치히는 이제 하이다라 징계로 결장하고, 마인츠는 미드의 코어, 그 다음에 기존의 라이치, 벨, 수비라인 결장하고, 아미리, 미정, 그 다음에 공격의 그루다, 그루이다였나? 그루 뭐고 아무튼 미정. 일단 라이프치히 뭐 하이다라가 빠지긴 했지만 하이다라다 하이라 <laughs> 말이 꼬이노 하이다라가 뭐 안 나왔을 때 경기도 많이 있었고, 이제 라이프치히는 챔스에 뭐 그 지금 미련이 남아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리그 빡 집중해야 되죠. 왜냐면 지금 돌문이랑 지금 챔스권 다툼을 하고 있죠. 일 점 차. 뭐 나중에 뭐 그 룰이 바뀌어가지고 그 뭐 점수에 따라서 뭐 오 위까지도 뭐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긴 하겠지만은, 아무튼 일단은 뭐 일단 이겨놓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어, 라이프치히가 이제 마인츠 상대로 올 시즌 일 차전 졌죠. 작년도 생각했을 때도 좀 마인츠 상대로 좀 안 좋았다. 근데 뭐 매번 뭐 말해드렸지만 마인츠가 옛날에, 옛날까지 가야 되냐, 한 뭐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역습 플레이에 능한 팀이고, 그 다음에 강팀들 좀 때려잡는 역기의 팀이지, 역기의 팀이었죠. 근데 올 시즌은 망시즌이잖아요. 그런 이제 경기력도 안 나오기도 하고, 물론 그래도 여전히 수비력에 대한 부분은 음, 엄청 좋다고 볼 수는 없긴 한데, 다른 이제 분데스 팀들보다는 괜찮지 않나. 역습 패턴 이런 것도 그래도 잘 쓰고. 근데 지금 망가진 마인츠, 물론 라이프치히 상대로 뭐 최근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뭐 세 경기 다 이기거나 비긴 경기를 했지만은, 이제는 라이프치히가 대갚아 줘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뭐 중간에 이제 일정 자체도 이제 없기도 하고, 뭐 챔스권 다툼이 그래도 여전히 뭐 심한 그런 부분에 있기도 하고, 마인츠가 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뭐 기존에 이제 주축 라인들, 미드 라인도 그렇고, 그다음 최근에는 아미리를 선발로 많이 기용하면서 썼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오늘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라이프치히 승 보겠습니다. 아, 라이프치히 승 보고, 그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마인츠 생각해서 이 점 오도 아니까 삼 점 오니까 언더 볼게요. 언더. 음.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경기, 바셀 대 라스팔마스.
바셀 똑같아요. 뭐 페드리, 가비, 데용 그대로 결장에 수비라인 크리스텐센, 뭐 발데 그대로 결장이고, 라스팔마스는 뭐 아라우조 뭐 정도 결장. 이 경기 뭐 크게 의미는 없죠. 바셀이 뭐 일 위를 가기에는 좀 빡세기도 하고, 근데 아직까지는 근데 희망은 있어요. 그래도 레알이랑 팔 점 차기 때문에. 어 근데 레알이 개똥 쌀 일이 잘 없잖아요. 근데 그래도 뭐 일 위 싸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위 싸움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뭐 지로나랑 뭐 순위가 엄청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뭐 기록지 기록에 이제 남길 때마다 뭐 몇 년도에 이 위 했다, 일 위 했다, 뭐 삼 위보단 이 위가 낫고, 아무튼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어 바셀이 그냥 라리가 애들 전체 대부분이 그거죠. 그 다음 주 주말에 경기가 없어요. 그 코파델레이 아마 결승 그거 일정 하나 잡혀있고 나머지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 다음에 그 챔스 경기가 바로 있어요. 그 누구랑 하나, 얘 파리, 파리랑 이제 원정 경기가 있기 때문에 널널하거든요, 시간. 그 다음에 바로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 홈에서의 경기고, 그래도 뭐 분위기는 잡고 가야 되지 않을까. 뭐 A매치의 여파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어차피 뒤에 존나 쉬거든요, 얘네들은. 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홈에서 하기도 하고, 라스팔마스의 뭐 이 친구들이 뭐 생각한 거에 비해서는 올 시즌 잘 버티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그래도 바셀이 뭐 잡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저희 경기는 뭐 바셀 승 볼게요. 뭐 챔스가 물론 십일 일 뒤에 있긴 한데 거기 전에 이제 뭐 지거나 비고 가면은 또 뭐 기분이 안 좋잖아요. 홈 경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삼 점 오.
엔티케이디브이엘에프 이천팔백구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삼 점 오가 많냐? 어? <laughs> 삼 점 오들이 왜 이렇게 많아져? 옛날에는 이 점 오가 존나 많은데 요새는 뭐, 뭐만 하면 삼 점 오야. 그 다음 여덟 번째 메스 대 모나코.
산탈된 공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선탈된 공님 감사드리고,
케이엘제이에이치에이치제이 오천삼백오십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케이제이님 감사드리고. 아니요, 오십 개 안됩니다. 어, 안돼요. 메스 대 모나코 할게요. 메스 대 모나코. 메스는 뭐 주포 미드인 이제 장자크, 은도라, 그 다음에 공격의 사발리 결장. 모나코는 뭐 자카리아, 카마라 결장에 마리판 결장. 네, 백 개요. 백 개의 물부랑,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물부랑 축구 들어가 있습니다. 음. 어, 메스도 뭐 미드 쪽에 타격이 있네요. 어, 그리고 모나코도 여전히 뭐 자카리아, 카마라가 아쉬운 부분. 근데 뭐 앞선에 있는 친구 밑에 땡겨서 뭐 이 선, 삼 선으로, 이 삼 선까지는 뭐 안 되겠지만 이 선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런 거 생각하면 역시 뭐 depth, depth가 풍부한 모나코가 낫긴 하죠. 그리고 어제 릴이 이기면서 지금 챔스권 뺏겼습니다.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 그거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뭐 삼 위까지도 다이렉트로 갈 수 있긴 한데, 어, 그거는 뭐 나중에 돼봐야 아는 거고, 일단은 뭐 지금 싸움을 치열하게 해야 되죠. 그리고 애초에 리그앙 자체가 말했잖아, 이 위부터 몇이야? 오 위까지인가? 뭐 몇 경기 차이가 안 나요. 두 경기 내에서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열심히 해줘야 된다. 근데 이제 항상 이제 엮기의 짓을 하는 모나코, 어? 물론 최근에 뭐 로리앙이 좀 잘했다고는 하지만은 뭔가 이겨줘야 될 때 못 이겨주는, 어, 배당값을 잘 못하는 모나코, 애증의 모나코긴 해요. 근데 모나코가 <laughs> 확실히 홈보다 올 시즌 원정에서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기도 하고, 그래도 메스 정도는 잡겠지 뭐. 어. <laughs> 저 경기는 모나코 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예. 아홉 번째는 네이메헌 대 피에스브이. 어, 네이메헌 그냥 기존에 이제 뭐 원래 이제 미정자들 그냥 안 적을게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 피에스브이는 이제 페이르만이 돌아오면서 랭 정도만 결장. 뭐 피에스브이 여전히 무패 우승 달려가고 있죠. 뭐 오늘 뭐 비, 비겨도 무패이긴 하지만은 아무튼, 음, 무패 우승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일 위와 뭐 격, 일, 일 위랑 이제 이 위랑 격차를 봐도 뭐 십 점 차기 때문에 널널해요. 뭐 제대로 할지 안 할지 요게 의문이긴 한데, 어차피 얘네 뭐, 뭐, 뭐 없잖아요. 이제 뭐 있는 게 없는데 챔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 열심히 하겠죠. 어. 근데 이제 상대가 지금 뭐 엘에이디, 뭐 비씨에이디 여기 리그에 내에서도 뭐 상위권 팀이긴 해요. 근데 항상 말하죠. 뭐 <laughs> 이런 팀들 뭐 좀 잘해갖고 중위권 올라온다. 아. 근데 옛날보단 좀 덜해지긴 했는데 이 명문 구단들 뭐 지금 아약스는 좀 그렇긴 한데 피에스브이, 뭐 페, 뭐 트벤테, 알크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 시즌마다 이제 제일 잘하는 인간들, 일 위를 뭐 달리고 있는 팀들, 그런 팀들 앞에서는 다 평등해요. 뭐 중위권에 좀 잘한다, 뭐 하위권이다, 다 평등한 인간들이기 때문에 용기도 마찬가지. 그냥 뭐 피에스브이가 잡아주지 않을까. 음. 뭐 네이면이 요새 뭐 좀 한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 이런 팀들한테는 다 그냥 평등해요. 다 벌레 같은 인간들. 여기는 피에스브이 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삼 점 오 그래도 오버 보겠습니다. 최근에 호벤의 득점력이 조금 미비한 감이 있긴 해요. 근데 뭐 네이맨도 좀 보태주고 하면은 뭐 오버도 뜰, 뜨지 않을까. 한 골 정도는 보탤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고어헤드 대 엑셀시오.
고어는 뭐 기존의 로먼스 미드 결장 중이고, 그 다음에 엑셀시오르는 주축 수비수 위델, 뭐 자그레란 친구가 미정이네요. 그 다음에 엘 야쿠비라는 수비수도 결장이고, 앞선에 뭐 페럿 공격수도 미정이고, 아무튼 뭐 미정자와 뭐 결장자가 있다, 그런 부분을 봐도 좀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고어헤드가 뭐 솔직히 이 정도의 배당을 받고 음, 가기에는 마치 임창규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어, 근데 그래도 고어헤드가 엑셀시오르보다 경기적인 부분이 최근에 안 좋았던 건 없죠. 솔직히 뭐 헤라클레스전 원정에서 이 대 영 진 거는 좀 그렇긴 해요. 근데 그래도 뭐 원정이라 다 치고 그래도 오늘 홈 경기고, 반대 엑셀시오르는 최근에 뭐 이긴 기억들이 거의 없을 정도. 저 경기는 그래도 뭐 고어헤드 쪽 봅시다. 아, 아니면은 그냥 고배당용으로 햄무 찍고 치워도 될 듯. 아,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굳이 보면 오버. 아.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알크마르 대 비테세. 비테서 뭐 알크 뭐 딱히 뭐 필요 없어요. 마틴스 라우도 정도 미정인데 그냥 다 서브급에도 필요 없고, 비테세는 뭐 주축 미드인 뮬레 뭐 뮬레 뭐 있는데 아무튼 걔 결장이고, 그 다음에 미드에 뭐 코즐로브스키 최근에 이제 선발로 나오는 친구죠. 미정. 뭐 요 경기 알크마르도 챔스권까지 이제 달려가야 되는 순위 싸움을 하고 있죠. 지금 사 점 차기 때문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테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삼 년 됐나? 이, 삼 년 됐나? 어떻게 이렇게 팀이 망가질 수가 있지? 근데 복구가 안 되네. 복구가 안 돼. 어, 문제가 크네 얘네들. 여전히 뭐 옛날의 명성에 비해서 너무 못하고 뭐 찍을 수가 없는 팀이죠. 그래도 최근에 좀 나아진 점이라고 하면은 득점은 꼬박꼬박 잘 박죠. 뭐 알크마르가 최근에 클린시트 경기를 뭐 연속 두 경기 하긴 했는데, 알크도 뭐 깨놓고 보면 수비력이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죠. 골은 먹힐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너 더 많은 골을 이제 알크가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비테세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음, 올 시즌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원정 경기 내에서는 무승부를 캔 적이 한 번도 없죠. 어, 그럼 뭐 승패로 가린다 치면은 뭐 알크가 비테한테 오늘 진다? <laughs> 뭐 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글쎄요, 그런 그림이 좀 잘 안 그려지네요. 여기는 알크마르 승 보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삼 점 오 기준 생각보다 언더의 배당이 좀 작아서 그냥 언더 볼게요.
낭만고양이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됐죠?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뭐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